정부 내에서 수많은 헛짓거리들을 하다 보면은 실제 문제를 해결할 시간이 없습니다. 청와대나 대통령실 아니면 국회의원실, 대형 로펌을 통한 퇴직관료의 민원, 공무원 입장에서 이걸 해결해야 될 첫 번째 과제가 되어버리고, 하위직 공무원과 일반 시민이 치고받고 싸우는 광경과는 달리 굉장히 우아하게 처리가 됩니다. 아, 세상이 정말 공평하지 않구나. 억울하면 성공하라는 말을 이래서 하는 건가. 안녕하세요. 저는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는 거짓말을 쓴 노한동 작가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10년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행정사무관 그리고 서기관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저는 출판, 체육, 저작권 쪽에서 일을 하였고 서기관으로 승진을 하자마자 퇴직하였습니다. 어떤 특정한 계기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옛날 개그맨 유행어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소는 누가 키우냐, 이런 유행어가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공무원이 되고 또 일을 하면서 특정 분야의 일을 잘 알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소를 키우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고 일을 하고 싶었는데, 우리 정부에서 하는 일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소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누가 소를 몇 마리 키우는지를 집계하고 또 그것을 보고서로 써서 올리는 그런 것들이 우대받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기에서는 정년 퇴직할 때까지 제대로 된 소를 한 번도 키워볼 수 없겠구나 라는 무력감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10년간 느낀 어떤 켜켜이 쌓인 무력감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문학적인 비유가 아닙니다. 실존적으로 어떤 일도 해낼 수 없다라는 무력감에 더 가까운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정부 내에서 사실은 수많은 헛짓거리들을 하다 보면은 실제 문제를 해결할 시간이 없습니다. 또 순환보직 때문에 2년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자리를 옮기다 보면 실제 어느 분야의 일을 제대로 알기보다는 문제를 덮고 넘어가기에 급급합니다. 또한 승진 구조라는 것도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어떤 자리에서 누구를 모셨느냐의 경쟁으로 귀결되기 때문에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소를 잘 키웠느냐가 아니라 소를 키우는 것을 잘 집계하느냐의 싸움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탁월한 사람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 빛남을 서서히 잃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것들이 눈에 보임에도 불구하고 제 앞에 놓인 수많은 업무 메일에 치여서 그 일들을 덮을 수밖에 없다거나 아니면 못 본 척 해야 되는 상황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프로스포츠를 담당을 했는데, 프로스포츠가 사실은 자립도가 굉장히 낮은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기장에 10,000원 관중이 돼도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입장 수익이 10%도 안 되기 때문이죠. 결국에는 이 문제는 우리가 스포츠 베팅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범위를 확장시킬 것인지, 아니면 나아가서 합법화에 이르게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스포츠 토토의 1년 매출액이 한 5.8조 원 정도인데 불법 도박이 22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합법이 불법의 4분의 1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이 정도 사이즈에서는 사실은 뭐 교육이라든지 뭐 치유, 예방 이런 걸로 해결할 수는 없는 것이고, 일정 부분은 합법의 영역으로 끌어당기는 것이 오히려 교육이나 치유에도 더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프로스포츠도 발전할 수 있고 스포츠 산업이 더 성장할 수 있는 선순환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근본적인 문제들을 사실은 우리가 논의를 하고 다뤄야 함에도 불구하고, 중장기 계획을 세울 때 이런 문제들을 제대로 다뤄야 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눈앞에 놓인 급급한 문제들, 뭐 예를 들어 프로스포츠라면은 누가 뭐 음주운전을 했다는 이야기, 제가 호날두 노쇼 예도 많이 들어드렸습니다만 호날두가 경기에 출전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시시콜콜하게 대응해야 하는 이야기, 또 선동열 감독 이야기도 드렸습니다만은 선동열 감독이 아시안게임 선수 선발에 대한 논란에 대응하는 이야기, 이런 다양한 헛짓거리들에 대응하느라고 그런 근본적인 고민들을 놓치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 발령을 받자마자 가게 된 곳이 출판과입니다. 저는 출판과에서 해외 진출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정도 있다가 사실은 군대를 다녀오기 전에 행정고시를 붙었기 때문에 이제 장교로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장교를 입대했을 때 사실은 블랙리스트가 제 자리에서도 실행되었습니다. 군 입대라는 그런 행운 때문에 저는 블랙리스트 공무원이라는 오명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그러니까 군 입대가 좀 더 늦었다거나 아니면은 군대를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다면 아마도 꼼짝없이 지시를 받고 시행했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에게 많이 물어봤습니다. 나는 과연 그 자리에 있었으면 블랙리스트를 하지 않았을까? 과연 항명을 했을까? 라는 질문이었는데 제 대답은 사실은 쉽지 않다. 나도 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대답이었습니다. 왜냐면 이것을 피해간다는 것은 사실은 요령껏 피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고, 또 논리와 논리가 부딪힐 때 하급자가 상급자의 명령을 부정한다는 것이 공직사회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개개인의 어떤 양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행운으로 지킬 수 있다. 그래서 공직사회는 거대한 면피의 세계, 또 행운이 따라줘야 하는 세계에 불과하다는 것이 제가 공직사회에서 경험한 어떤 첫 번째 민낯이었습니다. 그걸 적극적으로 또 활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보다 높은 자리에 가기 위한 어떤 지렛대나 기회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위법 부당한 지시를 잘 수행을 해서 본인의 성공의 기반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죠. 고위직으로 갈수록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일반직 공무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30년간 직업관료로서 근무를 해야 하고 특정 정권의 이익에 봉사하는 것이 결코 유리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일반적인 공무원은 이에 대해서 회피도 하고 또 소극적으로 수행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부당한 명령을 수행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공직사회라는 것을 지배하는 것은 결국에는 민주적으로 선출된 집권 세력인 것이고, 또 그 명령에 따라야 하는 것이 복종의 의무가 있는 것이 공무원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위법 부당한 명령이 실제로 수행이 될 때는 우리가 지나고 나면 다 위법 부당하다는 평가를 하지만 실제 그 순간에는 상당히 논쟁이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재량행위다 혹은 통치행위다 이런 논리를 내세우게 되고, 또 하기 싫은 입장에서는 이건 도저히 양심에 반해서 못하겠다라는 논리 대 논리 싸움으로 귀결됩니다. 그렇게 논리 싸움으로 귀결될 때는 결국에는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공직사회의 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파견을 간다든지 휴직을 한다든지 이런 방향으로 본인이 명령을 회피할 수는 있겠으나 어차피 그 자리는 누군가가 대체할 것이고 또 대체한 사람은 일부 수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공직사회가 처한 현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민원은 제가 볼 땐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한 종류는 공식적인 민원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신문고라든지 아니면 전화를 통해서 제기하는 민원인 것이죠. 이런 민원에 대해서는 사실은 하위직 공무원과 또 일반 시민이 맞부딪히게 되는 사안입니다. 형식적인 답변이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민원에 대응하는 것이 공무원의 일에서 상당히 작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공무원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에 대해서 좀 형식적인 답변을 할 수밖에 없고, 또 그래서 큰 어떤 갈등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폭언이나 어떤 폭력 같은 것들이 행사되기도 하죠. 이럴 때 사실은 물리적으로 또 심적으로 공무원을 보호할 방법이 전무하기 때문에 최근에 사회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번째 유형의 민원입니다. 두 번째 유형의 민원은 사실은 공식적으로 제기되지 않는 민원입니다. 그러니까 힘 있는 기관들을 통해 들어오는 민원들이죠. 예를 들어 청와대나 대통령실, 아니면 국회의원실, 대형 로펌을 통한 퇴직관료의 민원, 이런 것들이 다양한 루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러한 민원들은 사실은 하위직 공무원과 일반 시민이 치고받고 싸우는 광경과는 달리 굉장히 우아하게 처리가 됩니다. 공무원 입장에서 이걸 해결해야 될 혹은 처리해야 될 제 첫 번째 과제가 되어버리고, 거기에 대해서 안 되는 것도 조금이라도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시작됩니다. 정말 법령에 어긋나면 안 되겠지만 애매한 부분은 사실은 받아줄 수 있는 부분이 없는지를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아하게 처리되는 민원들을 보면서 아, 세상이 정말 공평하지 않구나, 우리 어머님 세대들이 말씀하셨다시피 억울하면 성공하라는 말을 이래서 하는 건가 라는 것을 느끼면서 또 하나의 무력감을 느끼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저작권료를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으면 그 저작권료에 대해서 정부에서 정한 어떤 규정이 있습니다. 규정에 대한 또 해석이 따라 붙게 되는 것인데, 뭐 대형 로펌, 퇴직 관료들이 보통 이제 대형 로펌의 고문으로도 많이 가 있고 하니까 그런 데서 사실은 이제 후배들한테 전화가 오고 거기에서 본인의 클라이언트들한테 이제 유리한 방식으로 사실은 해석을 해달라는 어떤 압박을 넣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부가 반드시 그 말을 들어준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게 검토해야 될 첫 번째 과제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되든 안 되든 또 되는 이유 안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또 보고를 하고 전달이 되어야 되는 담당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피곤하지만 급박한 사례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하지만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저작권료에 대해서 다툼이 많은 곳이 뭐 헬스장이라든지 뭐 노래방 이런 곳인데, 사실은 그냥 업주분들이 전화했을 때는 그렇게 처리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형식적인 답변들이 나가게 되는 것에 불과한 것인데, 그런 식으로 이제 우아하게 처리가 되면은 어떻게 해석이 되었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쉽고 편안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본인이 어떤 특정한 자리에 갔습니다. 예산이 이미 이제 집행이 되는 가운데에 들어갔다고 하면 100의 예산이 있는데 한 80만 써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20은 아낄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본인이 80만 쓰게 되면은 각종 행정적인 압박에 시달리게 됩니다. 일단 1월이 되면은 신속 집행해라. 그러니까 65% 이상을 1분기 안에 써라라는 압박에 시달리게 되고요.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하반기가 되면은 실집행 부진 사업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왜 실집행이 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각종 기관에서 그것을 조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유를 끊임없이 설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100에서 80만 쓰게 되면 그 다음 회계연도에서 국회에서 결산 지적을 받게 됩니다. 왜 100 중에 80만 썼는지를 끝없이 소명하라는 것이죠. 그 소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최악의 경우에는 담당자는 징계까지 받게 되는 그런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100에 80만 쓸 수 있는 것을 알고 있어도 100을 다 쓰지 80을 쓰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집행을 하는 가운데에 들어갔을 때는 100에 80만 쓰기보다는 100을 다 쓰는 것이 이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년도 예산 편성을 하는 시즌이 돌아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내가 100 중에 80만 쓰면 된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그럼 내가 80만 편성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산 편성을 내면은 바로 상급자나 어떤 조직의 압박을 또 받게 됩니다. 우리 예산이 100인데 늘리지는 못할 망정 그거를 줄여서 편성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너가 100에서 80으로 줄일 땐 줄이더라도 20 혹은 그 20 이상의 신사업을 발굴하라. 이런 어떤 압박에 시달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산 편성의 구조는 기획재정부의 미시 사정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기획재정부를 결국에는 설득해내야 되는 끝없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기획재정부가 보는 것은 전년과 동일한 것은 거의 보지 않고 새로운 사업, 또 증액되는 사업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20의 신사업에 대해서 끝없이 설명을 해서 기재부 관료를 설득해야 되는 상황에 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 몰리게 되면 사실은 예산 편성 시즌, 그러니까 한 5월 정도부터 9월, 10월까지 주말 밤낮 없이 전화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재부의 예산 편성이 그렇게 급박하게 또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제가 입장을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100에서 80만 써도 된다는 걸 알지만 그냥 전년 동으로 100을 편성하는 것이 편한 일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돌아가게 되다 보면 그냥 전년도 예산 중에서 한 2% 3% 정도 늘린 어떤 예산안이 완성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개인의 관료에게 예산을 아꼈을 때 혹은 예산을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전혀 인센티브가 없고 오히려 반대의 인센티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정부의 구조는 비단 이 예산뿐만이 아니라 현상 유지에 특화되어 있는 구조다. 뭔가를 바꾸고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대단히 취약한 구조다. 처음에는 그리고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 그러니까 뭔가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답답한 구조이겠습니다만은 그냥 현상 유지를 원하는 사람한테는 이보다 더 좋은 구조가 없게 됩니다. 아, 내가 소를 키우는 방법을 몰라도, 그러니까 내가 남이 키우는 소를 그냥 취합해서 몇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를 보고하는 것만 잘해도 내가 높은 자리에 갈 수 있구나 라는 점을 깨닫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굳이 소를 키우는 방법, 돼지 키우는 방법, 오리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정의 일반 원리만 알아도 내가 모든 것을 다 대응하고 관료로서 성공하는데 거리낄 것이 없는 그런 구조가 탄생하기 때문에 올라갈수록 오히려 이런 무능한 구조가 더 유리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탁월한 사람들이 영민함을 잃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소위 말해서 MZ세대일수록 이런 점에 대해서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본 한 통계에 따르면 5년 미만의 저연차 직원들 중에 62%의 직원들이 이직 의사가 있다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왜냐면은 최근에 들어오는 그런 젊은 세대일수록 내가 소를 잡는 방법, 오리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고 그것이 나의 개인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결국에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냥 소가 몇 마리 있는지 취합하는 방법밖에 모르겠구나를 아는 순간 굉장한 무력감에 빠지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직사회가 사실은 관행도 켜켜이 쌓여 있지만 사람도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공무원의 장점, 내가 안 잘린다. 단점, 쟤도 안 잘린다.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60세부터 20대 초반까지 켜켜이 사람이 쌓여서 나가지 않는 구조입니다. MZ세대가 아무리 들어온다고 한들 뭐 큰 바닷물에 양동이 한 방울 정도 붙는 수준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일정한 유의미한 변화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경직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회식에 대해서도 내가 왜 가야 되느냐 뭐 이런 어떤 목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또 금방 동화가 되어 버리고 또 동화가 되게끔 강요가 되고 또 사실은 동화가 쉽게 되는 어떤 그런 성정을 가진 분들이 남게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낸다고 평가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